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름은
어, 청소년부 찬양팀에서 기타를 맡고 있는
고양이 한 마리 키웁니다.
이번 선교는 특별히 청소년부 친구들이 가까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기도 제목은
조금 더 하나님에 대한 갈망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고
인도 결연 가정과 홈스테이를 하는 것이 기대가 되고요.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인도 아웃리치를 통해서 느꼈던 그 사랑을
청소년 친구들과 우리 공동체 안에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사고 안 나고 건강하고 재밌게 갔다 올 수 있게
인도 아웃리치를 위해
인도 아웃리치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인도 아웃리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
억지로 힘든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닌 기대되고 즐거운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고요. 또한 기도하면서 이 선교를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호흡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